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 꼬마 캐빈! 오늘은 꼬마 캐빈이 라이더 200점 미션에 도전해볼 거예요. 그럼 게임 시작!
케빈하고 놀고 싶은 사람 저요! 캐빈, 캐빈, 나는야 캐빈, 케빈과 함께 놀자.
친구들, 저번에 라이더 100점을 도전했지만 꼬마 캐빈이 실패를 해서 연습을 엄청 많이 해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200점에 도전을 해볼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실패하면 벌칙으로 다음에 200점 미션 성공할 때까지 플레이를 계속해야 된대요. 아, 그러다 밤새겠는데. <laughs> 그래도 꼬마 캐빈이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도전해볼게요. 그럼 게임 시작해볼까요? 따단! 아하. 아, 저번에 100점도 되게 어려웠는데. 야하! <laughs> 잠깐만요, 친구들. 아, 이거는 그냥 손가락 풀기 게임이었어요. 다시. <laughs> 이렇게 슝! 빙글. <laughs> 손가락 풀기 게임이었어요. 아! 점수를 많이 하려면 이렇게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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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예헤! 슝! <laughs> 이렇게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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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오예! 하! 레이트! 하! 아, 벌써 30점! 예! <laughs> 아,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친구들. 아, 역시 연습을 해야 돼. <laughs> 야! 와우!
아, 왠지 느낌이 좋은데, 친구들.
그래도 연습을 많이 해서 그런지 조금 자신감이 생겼어요. 조금 자신감이 생겼어요. 가 아니네. <laughs> 아, 아니야. 그래도 자신감! 예, 충전. 다시. 하하. 랄라! 아, 이렇게 빙글빙글. 랄라! 아, 이렇게 빙글빙글. <laughs> 아, 실수. <laughs> 다시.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착지! 하하. 친구들, 착지를 잘하면 점수가 2배인 거 알죠? 그러니까 착지를 잘해야 돼요.
이렇게. 아하! 아니, 이게 뭐지? <laughs> 아, 다시. 다시. 아, 이제 살짝 집중 좀 해볼까요, 친구들? 아하, 역시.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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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어예! 하하! 이렇게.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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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하하! 아, 느낌이 좋은데? 아, 잠깐만요. 스트레칭 좀 하고. 아, 슝! 이렇게 좀! 빙글빙글. 아, 뒤집힐 뻔했어요, 친구들. 이렇게 해서 착지! Oh yeah! Oh yeah! <laughs> 실패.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laughs> 1점, 1점, 친구들 1점 봤어요? <laughs> 다시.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친구들. <laughs> 야! 아, 좋아, 좋아. 예! 와우! 헤헤. 그불그불그불그불그불. 그래! 됐다. 점! 야자랄랄라. 하하. 야자랄랄라. 하하.
그대로 멈춰.
아, 잠깐만요. 아, 잠깐, 다시. 다시. 슝슝. 점. 예. 아, 느낌이 좋아요. 아주 좋아. 이렇게 만들어. 빙글빙글 착지! 하하. 보너스 점수, 예. 하하. 우와! <laughs> 아, 금방 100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아하. 이작. 오, 떨어질 뻔했어. 아하, 예! 100점, 100점이라도, 제발! 아, 뭐야, 이게! 아, 66점. 다시.
슝! 라라라라라. 점! 착지. 자, 쉬운 곳에서는 보너스 점수를 얻어야 돼요, 친구들. 이렇게. 으요! 하하! 자! 아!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다시, 다시. 이렇게. 슝! 네! 아, 저 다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슝! 라라라라라. 착지, 착지, 착지! Oh yeah! Oh yeah! 슝슝슝! 이야! 하하! 아하. 다시 집중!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아닌데. 다시. 또 실패. 이렇게. 아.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왜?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 진짜. 다시. 심호흡 좀 하고. 됐다. 착지! 이렇게. 착지. 슝! 아, 촬영 친구, 나 이제 못하겠어요. 아, 나 몰라, 몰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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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 저기, 촬영 친구. 아, 저기, 벌칙 받아야 되나요?
네.
아, <laughs> 이거 아닌데. 아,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으아! 아, 친구들, 오늘은 꼬마 캐빈이 라이더 200점 도전에 실패했어요. 벌칙으로 200점 미션 성공할 때까지 계속 플레이해야 된대요. 아, 밤새겠네. 그럼 다음에 더 재미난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